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이번에 스파데이가 업데이트 됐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제가 알기로는 심즈4 역사상 처음으로 DLC 업데이트거든요. 이제 많은 분들이 네일팩 따로 내는 거 아니냐라는 추측을 했었는데 모든 추측을 깨고 우리 심즈가 원래 있던 스파데이 팩을 업데이트 해줬습니다. 우리 상가에다가 네일샵을 넣어놨었거든요. 그 네일샵에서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서 어떻게 업데이트가 됐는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되게 오랜만이죠, 이 오피스텔. 저 하늘 무슨 일이죠? 왜 이렇게 이쁘지? 살짝 수정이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여러 가지 좀 뭐가 추가가 많이 됐는데요? 자, 이 요가 매트가 추가가 됐어요. 색깔도 엄청 다양하고 이뻐! 오! 완전 이쁜데 나 지금 방금 피자를 본 것 같은데? 피자. 이거! 오, 피자 너무 귀엽죠? 피자 너무 귀엽죠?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강사용이라서 엄청 크다. 강사용은 좀 심플하네, 이게. 좀 더 심플하네. 피자 같은 거 없네요. 하나 더 있어. 스트레칭 끝판왕 강사용 요가 매트. 이거 혹시 피자? 아, 피자예요, 피자. 피자 있어요. <laughs> 강사는 조금 더 옵션이 많구나. 그리고 쿠션도 있습니다. 엄청 귀여운 호박 쿠션인데요. 오, 만두 같아. 3개 1,000원짜리 만두 같아요. 만두 가게. 그리고 요거 릴렉스 의자. 자, 요것도 추가가 됐고요. 이 옆에는 릴렉스 디럭스 의자. 짠. 오, 이거 진짜 디럭스한데요. 오, 정말 디럭스한데? 이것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마사지 의자도 추가가 됐습니다. 마사지대도 두 가지가 추가가 됐는데 이렇게 좀 더 고개를 지지를 얼만큼 하느냐 그게 좀 차이점인 것 같아요. 얘는 조금 더 편할 것 같잖아요. 좀 내 얼굴이 커도 티가 안 날 것 같은 그런 마사지대고 얘는 살짝 티가 날 수도 있는 그런 마사지대입니다. 그래서 마사지대도 두 개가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요거 생겼어. 미니 냉장고. 제 미니 냉장고 엄청 좋아하잖아요. 속에가 팩이 들어있네요. 맨 밑에 뭐 오인가? 더 있네? 이것도 추가가 됐어요. 선반. 이거 선반 너무 좋다. 왜냐면 여태까지 선반이 좀 슈퍼 같은 거 만들 때 쓸만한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생겨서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얘도 같이 생겼어. 네일 관리 기본 세트. 손톱깎이, 스펀지, 저건 아세톤 매니큐어, 그 손톱 가는 거? 뭐 이렇게 세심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신기하죠? 앉으라고 시켰는데 이렇게 갑자기 발을 불리고 있다? 손톱 관리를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우리가 얘가 손톱이 없잖아 지금. 확실히 사람심으로 하니까 더 잘 보이네요. 맨발로 들어가 있구나.
토끼일 때는 몰랐죠, 맨발인지. 우와! 우와! 대박! 되게 많아! 우와! 아, 우와! 모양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봐봐요, 여러분. 이거 첫 번째가 코핀형 네일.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조금 긴 네일인가 봐요. 코핀형 네일. 두 번째가 라운드형 네일. 이거는 라운드 되는 거겠죠? 색깔이 살짝 다르네? 선택할 수 있는 모양이 살짝 달라요. 그리고 스틸레토형 네일. 이건 뾰족한 네일이지. 이거 알겠어. 이거 파츠도 있나봐. 오, 대박인데요? 그리고 아몬드형 네일. 이거는 조금 뾰족한 건데 그 뾰족한 맨 끝에가 살짝 갈려있는 듯한 그런 건 것 같은데 얘네는 단색만 됩니다. 그리고 짧은 모양 네일. 이건 진짜 진짜 짧은 약간 락가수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이렇게 생겼고 아트 네일도 있네. 오, 아트 한번 해볼까요? 분홍색 해보겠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일단 손톱을 갈아줘요. <laughs> 손톱이 없는데 <laughs> 뭘 갈고 있는 거야. 손톱이 없어. 손을 막 갈아요. 그리고 오, 매니큐어를 껴냈어. 엄청 커, 엄청 커. 막 칠해. <laughs> 손톱이 없는데 막 칠해. 되게 대충 칠하는 것 같은데 결과물 보면 또 이쁘겠죠? 아니 근데 <laughs> 막 이렇게 공중에서 <laughs> 아니 뭐 평평한 데 안 대고 해도 되는 거야? 이거 전문가인가 봐. 엄청. 살짝 털어내는 것까지 구현을 했구나. 오, 저거 막대기 되게 더러워졌는데 지금? 손톱 가루 묻었나 봐. 손톱 부는 모션도 있었어 방금. 이거 봐, 이거 봐. 후 불었어. 어머, 갑자기 길어졌는데? 와, 막 번쩍번쩍 빛나. 엄청 길어. 와, 다 된 거예요? 손톱 관리. 손톱 손질을 받아서 기분이 끝내줘요. 코핀형 네일에서 좀 복잡해 보이는 이거 해볼게요. 아, 약간 무슨 미술 아트 같아요. 자, 이게 코핀형 네일입니다. 살짝 길어요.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전부 다 보고 싶은데 그러긴 또 종류가 되게 많고 그래서 일부만 보여드릴게요. 라운드형 네일 중에 요거 좀 귀여워 보이거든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단색인데 손가락별로 다른 거구나. 오, 예뻐요, 예뻐요. 5가지 색깔 순서였나봐. 그럼 이거는 한 개만 포인트 컬러인가요? 오, 오, 맞네. 포인트 컬러 딱 하나만 생기네. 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살짝 뭔가 규칙을 알 것 같네. 그러면은 첫 번째 코핀형 네일에서 요거는 단색인 거 알겠어. 그럼 이 물결 무늬도 한번 볼까요? 오! 아, 이건 그냥 이렇게 물결이 들어가 있는 거구나. 5개가 다. 자, 스틸레토형 네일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요거는 뭔가 그라데이션인 것 같고요.
요거는 파츠가 들어가 있는 것 같죠? 파츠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 이게 젤 네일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제거 비용은 따로 없는 것 같고요. <laughs> 이게 아마 그냥 일반 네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여러 번 해도 제거 비용이 들지 않는다.
Ambila.
오!
Ah.
오, 되게 예술적인 파츠가 들어가긴 하네요. 파츠가 들어가 있고 포인트 컬러, 아몬드형 네일. 여기는 빨간색 해볼까요? 그래도 네일은 아무래도 빨간색이 조금 클래식하지. 오, 와, 이거 예쁘다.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빨간색.
Subao. Vadish.
모양도 제일 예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짧은 모양 네일. 이거는 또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게 있고요. 단색 있고요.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그럼. 뭐야?
Ah, yes.
이 사람 죽는데요, 지금? <laughs> 뭐야, 네일샵 직원이 갑자기 죽었는데요? <laughs> 너무 웃겨. 뭐야? 이거 뭐야?
Yemba.
마법사야? 유골함이 좀 특이하네요. <laughs> 짠! 오, 너무 귀여운데요. 아, 그냥 포인트 컬러가 있는 거였구나. 이거는 5가지 손가락 다 다른 컬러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오, 맞았어요. 5가지 손가락. 이번엔 발톱을 한번 해볼까요? 발톱은 단색밖에 안 되나 보다. 이렇게밖에 없네요. 흰색으로 해볼까? 발을 불립니다. 오, 손톱 그대로 하고 있어. 이뻐. 아, 그 다음에 이렇게 마사지 할 때랑 똑같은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번에는 발톱을 관리해줍니다. 뭔가 느낌이 이번에 발톱도 공중에서 칠할 것 같은데요?
Gorib.
<laughs> 발 깎고 있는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 아, 자기 허벅지에 올려가지고 하는구나. 이거 약간 그건데요. 휴양지 가면은 되게 대충 받는 네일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좀, 뭐야, 갑자기 신발 뭐야? 이거 진짜 앞만 봐도 발 깎고 있는 것 같아.
Parsip Zenze Chorib.
발이 너무 대충 생겨서 웃겨.
Chuluba Rinka.
뭐야, 또 양말을, 뭐야, 이건 또. 뭐야, 이렇게 하면은 우리 어떻게 봐? 발랐던 네일 제거하기도 있네요. 발 마사지를 한번 요청해볼게요. 발톱을 보기 위해서. 신발을 신고 합니다. <laughs> 뭐지 이거? 원래 신발 벗고 하는데? 오늘 뭐지? 오, 갑자기 신발 벗었어. 양말이 드러났어요. 아예 수영복을 입어봅시다. 오! 아, 있긴 있네, 발톱이? 파스창에서도 바꿀 수가 있대요. 파스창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액세서리. 아, 여기 있구나. 손톱, 발톱이 새로 생겼네요. 아, 뭐야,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이건 그 뾰족한 스틸레토? 그건가 봐. 약간 그라데이션 여기서 볼 수 있구나. 팁 쪽에 약간 대각선으로 음영이 들어간 파츠가 있는 네일. 요거는 모양이 진짜 좀 특이한? 좀 아트 같은 느낌이죠? 아몬드형 그건가 보다, 아까 전에. 이건 단색만 있네요. 단색만 있어도 좀 이쁜데? 손톱이 너무 길어서 코딱지 팔 때 코에 상처 날 것 같아. 이게 모양이 이쁘다. 좀 손톱이 길긴 한데, 아, 이게 뭐였죠? 까먹었다. <laughs> 이것도 단색입니다. 얘는 파스텔 톤도 있네요. 물결 무늬가 들어가 있는 손톱이고요. 그나마 짧은 손톱. 색깔 되게 많아. 그리고 이게 파츠! 아, 이게 제일 좀 거대한 그런 건가 봐요. 되게 길어, 손톱이. 그리고 엄청 뾰족한 거 하나 있어요. 뻑큐 손가락에. 이제 스파데이가 없어도 할 수 있는 오리지널 손톱이에요. 짧은 손톱. 짧은 손톱은 스파데이가 없어도 되는구나. 아, 색깔이 손가락별로 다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이건 더 짧은 거. 이게 그 락밴드 같은 약간 그런 손톱이죠. 손가락별로 다른 거. 그 다음에 발톱, 발톱. 뭐야, 발 왜 안 보여줘? 발 <laughs> 보여달라고. 자, 아우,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멀리서밖에 볼 수 없는 거니? 발은 안 보여주는 거니? 발이 워낙 대충 만들어가지고 가까이서 보여주기가 싫었나 봐요. 이건 잘 안 보여가지고 까만색이 제일 나은 것 같다. 좀 <laughs> 무좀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마사지 팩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조그만 냉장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저렇게 계란만 훔쳐갈 뿐만 아니라 마스크팩이 있거든요. 여기서 구입을 해서 붙이기가 있네요. 오, 되게 다양해요. 골드 facial 마스크 24K. 오, 꺼냈어. 냉장고에서 꺼냈어. 오, 번쩍번쩍 빛나. 대박이다. 이건 근데 언제 떼는, 아, 마스크팩 떼어내기가 있네요. 그냥 떼어내면 되는 건가? 아, 그냥 한 바퀴 돌면은 마스크팩은 떨어지네요. 아, 이번에는 긴장 이완 facial 마스크. 이번에는 빨간색이네요. 분홍색이다, 분홍색. 그 다음에 떼어내봅시다. 동물 facial 마스크. 여기가 모양이 계속 바뀌는 게 재밌어. 자, 우리 얼룩말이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보습 facial 마스크 초록색. 이것도 약간 번쩍번쩍하다. 자, 이번엔 노란색. 노란색이지만 속은 초록색이에요. 이게 맨 마지막인 것 같은데? 활력 충전 facial 마스크. 오, 빨간색이네. 자, 그리고 야망이 3개가 추가가 됐다고 했는데 어디에 추가가 됐는지 한번 볼게요. 왠지 자연? 이려나? 자연. 아, 웰빙 여기 있네요. 웰빙.
웰빙에, 이거 웰빙 자체가 새로 생긴 거구나. 셀프 케어 전문가. 스파에서 손톱 관리를 해주거나 마사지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웰빙 활동으로 큰 성공을 거두고 싶어 합니다. 내적 평화. 이 심은 내적 평화에 도달하기 위한 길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조화는 때로는 덧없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부정적 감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단을 개발하는 것이지요. 참선 현자. 웰빙 능력을 온 세상에 공유하고 후계자에게 지식을 전해주고 싶어 합니다. 이거 뭔가 약간 부처님 같기도 하고. 내적 평화를, 아니야, 나 부처님 할래. 그 다음에 이거 특성도 뭐가 선택이 새로 생겼다고 했는데 손이 많이 감. 이 심들은 좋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솔직히 이것만 보면 무슨 말인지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근데 이 행동을 보니까 손톱 관리하는 거 좋아하고 뭐 그러는, 뭐 손톱이 빨리 자라고 뭐 그런 건가? 그리고 원래는 강사용 요가 매트가 이제 그 스파에서만 됐었대요. 근데 이게 이제 이 매트만 있으면은 어디서든 요가를 가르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린이도 된다고 하잖아요. 이제 요가랑 명상이 어린이도 된대. 그러니까 어린이를 한번 입양을 해서 같이 해볼게요. 자, 둘 사이가 멀긴 한데, 자, 어린이도 이렇게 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 어린이가 신발을 안 벗었네요. 선생님을 따라서 이제 동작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왜 격노했냐면 마리아는 이 태양계에서 모든 생명체를 살아있게 하는 그 한 가지를 싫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손이 많이 가는 특성이라는 게 좀 어린이 같은 뭐 그런 건가? <laughs> 아, 귀여워. 뭔가 어정쩡하죠? <laughs> 어린이라서 그래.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업데이트 된 것 중에 요거 휴대형 마사지대랑 휴대형 의자 요거는 아무데나 놔가지고 이제 내가 네일을 하고 싶어. 그럼 이렇게 놓고 아무 데서나 손톱 발톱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사지도 마찬가지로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대요. 이렇게 놔둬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닐 수 있대요. 오이 슬라이스랑 에너지 충전 오이. 오, 진짜 오이예요. 이거 원래 팩하려고 썰어놓은 그 오이인 거지? 에너지 충전 오이. 이게 그 에너지 음료인가? 오이 음료수네요? 아, 이거 호떡인 줄 알았는데 명상하는 스툴이었대요. 유도명상 주도하기 진행하기가 있는데 주도하기 공개 참여당 80, 비공개 이것도 참여당 80이네요. 레이나이의 유도명상 수업이 곧 시작합니다. 가서 유도명상에 참여하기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오, 갑자기 이게 스툴이 생겨가지고 명상을 하게 됐어요. 자, 이렇게 셋이서 <laughs> 이렇게 명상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애기 너무 귀엽죠? 얘는 끝까지 신발을 안 벗네. 스파데이 업데이트된 거를 쭈르륵 살펴봤고요. 업데이트된 건데 상당히 내용은 좀 많은 것 같아요. 스파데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잉!